청동기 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 기원전 약 2000년경부터 구리를 불에 녹여 주석이나 아연을 섞어 만든 청동기가 등장하였다. 청동기는 만들기가 어렵고 귀해서 주로 거울, 방울검 등과 같이 하늘의 제사는 지내는 도구, 지배계급의 무기나 장신구 등으로 쓰였다.
최초의 국가 고조선. 청동기 시대가 시작될 무렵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 세워졌다. 삼국유사와 여러가지 기록을 통해 고조선의 건국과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알 수 있다. 고조선은 단군왕검이 세운 국가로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발전하였다. 단군왕검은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을 뜻하는 단군과 정치 지배자를 뜻하는 왕검이 합쳐진 말이다. 즉 단군왕검은 제사장이자 지배자였다.
선사시대 사람들 단원 보면 첫 창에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로 도구가 발전한다 그럽니다. 구석기, 신석기에서 석기는 잘 알겠죠. 석자가 돌석자인 줄 잘 알아요. 근데 청동기에서 도대체 청동이 뭐? 자, 한자 살펴봅니다. 청동기에서 청은 푸를 청, 청바지 할 때 청자입니다. 동은 구리, 동, 기는 도구, 기 합쳐보겠습니다. 파란, 구리, 도구입니다. 파랗다는 알죠. 도구도 알죠. 이 구리. 자, 우리가 맨날 동전을 보잖아요. 이게 동전이에요. 왜 동전이냐면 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동전입니다. 왜 청동기라고요? 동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동전 색깔 볼게요. 노란색, 은색 그러잖아. 청동기는 동이 무슨 색? 파란색. 원래부터 파랬던 건 아니고 파랗게 녹이 쓴 겁니다. 청동기에서 파형 동검, 청동거울, 농사짓는 모습이 새겨진 청동기가 있어요. 다 동으로 만들었습니다. 푸른색 동이라고요. 이런 색깔이 납니다. 국립광주박물관에 있는 유물입니다. 11점이 모두 국보로 지정돼 있어요. 청동검입니다. 청동거울이에요. 아, 우리 사회책에 나왔던 유물하고 같네요. 이건 청동 방울입니다. 방울 보겠습니다. 국립광주박물관의 로고로 사용됩니다. 지금은 모든 국립박물관이 로고가 태극무늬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 박물관에서 상징할 만한 유물을 로고 삼았습니다. 경주는 금관이랄지 국립광주박물관은 이렇게 청동 방울을 로고로 삼았어요. 다시 유물로 돌아왔습니다. 청동검입니다. 금속으로 만든 겁니다. 석기시대를 밀어낸 무기입니다. 아무나 만드는 건 아닙니다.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구리의 어떤 성분을 섞냐에 따라서 단단하기가 달라집니다. 이 청동검으로 석기시대를 밀어내고요.
청동 거울, 청동 방울입니다. 청동 거울이나 청동 방울이 무기가 될 수 있나요? 이 청동기상은 몇 년 전에 광주박물관 특별전 때 나왔던 모습입니다. 자, 청동검 여기 있습니다. 청동방울 여기 있네요. 청동 거울은 여기 있습니다. 자, 무기로서 청동검 외에 청동 거울과 청동 방울은 행사용 도구입니다. 하늘에 제사를 지냅니다. 하늘에서 햇빛이 반짝 비칠 때 거울에 반사되고 하늘의 소리를 청동 방울로 딸랑딸랑 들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석기시대 때는 커다란 바위나 큰 나무 아니면 동물을 섬기다가 씨족사회가 통합되는 청동기 시대 때 하늘의 제사를 지냅니다. 농사와 관련돼 있는 하늘의 변화를 관찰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세계는 이 청동검으로 힘으로 지배를 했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의 세계는 빛을 반사함으로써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고 소리를 들려줌으로써 귀로 들을 수 있게 했습니다. 자, 현실 세계, 현실을 지배하는 힘을 정치라 하고 하늘과 소통하는 힘을 제사라고 했을 때 제사와 정치를 한 사람이 했다. 그걸 제정일치 사회, 청동기는 제정일치 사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선사시대 사람들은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을 아우르는 말인데, 구석기, 신석기 시대는 돌이 주요 사용 도구가 됩니다. 구석기, 신석기를 이은 시대가 청동기입니다. 청동은 금속으로 만든 겁니다. 금속이 돌을 이겼던 시대입니다. 동이 뭐야 라고 봤어요. 뭐 생각하라고요? 동전, 동전 만들 때 쓰는 금속, 구리의 어떤 성분을 섞냐에 따라서 단단해지거든요. 돌을 도구로 삼았던 이전 시대, 석기 시대를 밀어내고 새로운 도구가 출현하는 청동기 시대 대표 유물 가형 동검, 청동 거울, 농사 짓는 모습이 새겨진 청동기를 살펴봤습니다.